이은하 빚 파산선고, 이은하 나이, 이은하 투병 희귀병, 이은하 남편, 이은하 현재 최근 모습, 이은하 결혼, 이은하 최근 모습. 가수 이은하가 TV조선에서 눈물과 후회로 얼룩진 삶과 인생 음악을 향한 희망을 전한다. 1973년 13살의 나이에 님마중으로 데뷔해 한때는 디스코의 여왕으로 불렸던 이은하. 불어난 빚 때문에 수면제로 자살 기도까지 했다고 한다. 노래만 부르며 살아온 40년 세월이 그린 희비쌍곡선은 이은하의 아픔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최근과 다른 옛날 모습. 이은하 프로필. 출생 1961년 3월 29일 서울. 소속사 밀키웍스 엔터테인먼트. 데뷔 1973년 노래 님마중. 수상. 2012년 제3회 대중문화예술상 국무총리 표창. 1985년 MBC 10대 가수상. 1984년 MBC 10대 가수상. 경력. 20만 906 KLPGA 연예홍보단 단장. 2009 고려대학교 생명환경과학대학원 생명환경 최고위 과정 수료. 20만 807 KLPGA 명예홍보대사. 당시 빚은 얼마였는지? 건설업을 하던 아버지가 내 이름으로 발행했던 어음이 문제였다. 원금이 4억 5천만 원이었는데 아버지가 사업을 실패해 빚을 갚기 위해 돌려막기를 하다 사채 이자가 불어났다. 이은하는 앞서 2015년 6월 개인 파산을 신청했다. 그는 건설업체를 운영하던 아버지의 빚보증과 본인의 연예기획사업 실패로 10억 원가량의 빚을 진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 돈으로 50억 원까지 됐던 것 같다. 이후 나는 가수왕이다라고 생각하며 20년 가까이 남의 인생을 계속 연기했다. 그 시간이 많이 후회된다. 다시 박차고 올라가는 게 어렵다. 병환의 차도는? 이은하는 희귀병인 척추분리증으로 투병 중이다. 아직 많이 아파서 구급상자를 항상 들고 다닌다. 운전하다가도 다리가 저리고 몸이 아프면 응급조치로 비상약을 복용한다. 먹어도 안 되면 응급실로 가야 하는 상황이다.
쿠싱 증후군 때문에 호르몬 이상이 생겨 살이 찐다. 얼굴 살도 많이 쪄서 얼굴이 이렇게 커졌다. 보톡스 맞았냐는 말도 많이 들었다. 너무 아프지만 수술을 하면 몇 달을 쉴지 예측할 수가 없다. 나는 지금도 일이 들어오면 당장 해야 한다. 그렇게 버티다 보니 스테로이드 주사를 찾게 됐다. 내가 수술을 받고 누우면 노래할 수 없어 돈을 못 버는 상황이다. 가족이 먹고 살아야 하는데 내가 쓰러지면 누가 돈을 버나. 수술을 하면 좋겠지만 지금 당장은 힘드니 약과 주사에 의지해서 부작용이 많다. 가수 이은하는 남편이 없습니다. 이은하 결혼은 루머입니다. 자, 그러면 이은하 빚 파산선고, 이은하 나이, 이은하 투병 희귀병, 이은하 남편, 이은하 현재 최근 모습, 이은하 결혼, 이은하 최근 모습 포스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09 고려대학교 생명환경과학대학원 생명환경 최고위 과정 수료. 20만 807 KLPGA 명예홍보대사. 당시 빚은 얼마였는지? 건설업을 하던 아버지가 내 이름으로 발행했던 어음이 문제였다. 원금이 4억 5천만 원이었는데 아버지가 사업을 실패해 빚을 갚기 위해 돌려막기를 하다 사채 이자가 불어났다. 이은하는 앞서 2015년 6월 개인 파산을 신청했다. 그는 건설업체를 운영하던 아버지의 빚보증과 본인의 연예기획사업 실패로 10억 원가량의 빚을 진 것을 그린 희비쌍곡선은 이은하의 아픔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최근과 다른 옛날 모습. 이은하 프로필. 출생 1961년 3월 29일 서울. 소속사 밀키웍스 엔터테인먼트. 데뷔 1973년 노래 님마중. 수상. 2012년 제3회 대중문화예술상 국무총리 표창. 1985년 MBC 10대 가수상. 1984년 MBC 10대 가수상. 경력. 20만 906 KLPGA 연예홍보단 단장.
이은하 빚 파산선고, 이은하 나이, 이은하 투병 희귀병, 이은하 남편, 이은하 현재 최근 모습, 이은하 결혼, 이은하 최근 모습. 가수 이은하가 TV조선에서 눈물과 후회로 얼룩진 삶과 인생 음악을 향한 희망을 전한다. 1973년 13살의 나이에 님마중으로 데뷔해 한때는 디스코의 여왕으로 불렸던 이은하. 불어난 빚 때문에 수면제로 자살 기도까지 했다고 한다. 노래만 부르며 살아온 40년 세월이 호르몬 이상이 생겨 살이 찐다. 얼굴 살도 많이 쪄서 얼굴이 이렇게 커졌다. 보톡스 맞았냐는 말도 많이 들었다. 너무 아프지만 수술을 하면 몇 달을 쉴지 예측할 수가 없다. 나는 지금도 일이 들어오면 당장 해야 한다. 그렇게 버티다 보니 스테로이드 주사를 찾게 됐다. 내가 수술을 받고 누우면 노래할 수 없어 돈을 못 버는 상황이다. 가족이 먹고 살아야 하는데 내가 쓰러지면 누가 돈을 버나. 수술을 하면 좋겠지만 지금 당장은 힘드니로 알려졌다. 당시 돈으로 50억 원까지 됐던 것 같다. 이후 나는 가수왕이다라고 생각하며 20년 가까이 남의 인생을 계속 연기했다. 그 시간이 많이 후회된다. 다시 박차고 올라가는 게 어렵다. 병환의 차도는? 이은하는 희귀병인 척추분리증으로 투병 중이다. 아직 많이 아파서 구급상자를 항상 들고 다닌다. 운전하다가도 다리가 저리고 몸이 아프면 응급조치로 비상약을 복용한다. 먹어도 안 되면 응급실로 가야 하는 상황이다. 쿠싱 증후군 때문에